이제 그 학습에 대한 환경, 생활 환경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축구장이 기울어져 있으면은 밑에서 위로 공격해야 되는 사람들은 너무너무 힘들죠. 그죠? 거의 뭐 시지프스 신화처럼 공을 차면 떨어지고 차면 떨어지고 한 골 넣기도 힘들어요. 예. 그런데 위에서 공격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쉽게 공격을 하겠죠. 예. 그래서 이런 기울어진 운동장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현실로 대입을 하자면 주로 이제 강남 지역이죠. 강남과 비강남 지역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강남은 교육 인프라도 많이 있고 또 선생님들도 굉장히 능력 있는 선생님들이 많이 있고 또 집안 형편도 좋아가지고 사교육이나 이런 것도 많이 시키고 이러다 보니까 뭐 교육 인프라도 없고 선생님들의 수준도 좀 떨어지고 집에 돈도 별로 없는 우리하고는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기울어진 운동장이다. 이런 말씀들을 이제 많이들 하십니다. 그런데 어, 이런 운동장에서 뛴다 그러면 사실 기울어진 운동장은 현실적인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런 운동장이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운동장에서 이기려면요, 일단 판을 바꿔야 돼요. 이 운동장에서 내려와야 됩니다. 이 운동장은 왜 기울어졌습니까? 우리 흔히 하는 돈과 정보 때문에 기울어진 거죠. 자녀의 학습의 성공을 위해서는 네 가지가 필요하다 그럽니다. 엄마의 정보력, 아빠의 무관심, 할아버지의 재력, 또 하나가 이제 동생의 희생. 이렇게 네 가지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물론 이제 동생의 희생은 사실 뭐 희생이라고 할 수는 없죠. 언니가 잘하는 거를 보고 그거 따라서 공부하면 자기도 성공할 수 있을 테니까 별로 희생이라고 할 수는 없고요. 어, 아빠의 무관심은 사실 요새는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아빠들이 사실 제가 강의를 하다 보면 아빠들도 굉장히 많이 들으러 오십니다. 그리고 엄마의 정보력도 사실 크게 차이 나는 것 같진 않아요. 요즘에는 유튜브가 워낙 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만한 정보들은 거의 다 유튜브에 있습니다. 문제는 그 유튜브에서 옥석을 가려내야 되는데 그 옥석을 못 가려낸다는 게 좀 문제가 되죠. 근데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이제 돈이죠. 할아버지의 재산이 사실 운동장을 기울이는데 좀 기여하는 거는 사실이에요. 지금도. 할아버지가 돈이 많으면 뭐 그 재산이 결국 부모에게로 뭐 상속이 되든지 하여튼 내려갈 거고, 그 돈으로 어쨌든 아이들에게 양질의 교육을 시킬 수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거를 어, 탓하고 있을 수만은 없어요. 예, 우리가 돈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 방법은 뒤에 말씀드리고요. 이런 기울어진 운동장은 어떤 뭐 부모의 재산, 학교의 수준, 학원 같은 뭐 교육 인프라 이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기울어진 운동장이 부모와 학교와 학원, 뭐 학원 인프라 이런 것들만 가지고 기울어져 있는 건 아니에요. 사실 그런 것들은 다 극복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가장 크게 이 운동장을 기울이는 게 뭐냐면요, 학생의 노력이에요. 강남 애들을 예를 들면은요, 노력의 수준이 다릅니다. 멘탈이 달라요. 공부 진짜 열심히 합니다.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공부 열심히 한다라는 수준이 달라요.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어, 어떤 아이가 시험 기간이 됩니다. 시험 기간이 되면은요, 밥을 안 먹어요. 시험 기간이 되면은요, 방에 두유 있죠, 두유. 두유를 한 두 박스쯤 사다 놔요. 그리고 방에서 안 나와요. 밥 먹는 시간도 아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두유 마셔가면서 집중해서 공부를 합니다. 굉장히 몰입해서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죠. 자, 그렇게 공부를 하고 시험을 다 끝나고 나면은 애가 이제 탈진을 합니다. 병원 가서 이제 링겔 맞고 이래요. 자, 이렇게 공부하는 아이들이 강남 아이들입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어, 멘탈적인 부분인 거죠. 예. 자, 그러면 이런 멘탈이 돈과 정보로 만들어지는 걸까요? 아닙니다. 그런 걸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요. 학부모가, 엄마가 어려서부터 아이를 그렇게 키운 거예요. 당연하게. 누가 그렇게 공부하기를 좋아하겠어요? 근데 이 아이에게는 그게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렇게 공부하는 것이. 부모가 어릴 때부터 이 아이를 계속 그렇게 훈련을 시켰던 거죠. 좋다 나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현실이 그렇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내가 돈이 부족하다. 아, 우리는 뭐 학원 인프라가 제대로 안 돼 있어. 학교 선생님들의 수준이 낮아. 자, 이런 것들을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이제 운동장이 바뀌었어요. 예. 운동장이 어떻게 바뀌었냐면은요, 과거에는 돈과 정보 이런 게 무, 그 운동장을 기울였다면 지금은 뭐가 운동장을 기울이느냐? 독해와 논리로 기울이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독해력과 논리력이 뛰어난 아이들이 상위에 서는 거예요. 돈이 많다? 그렇다고 해서 공부를 잘하는 거 아닙니다. 이제 돈이 많든 적든 간에 독해력과 논리력을 갖춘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게끔 교육과정이 바뀌어 있어요.
자, 그래서 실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얼마 전에 강남에 있는 모 일반 고등학교예요. 일반 고등학교 일 학년 국어 시험을 쳤는데 그 시험 친 거를 이제 제가, 저, 제가 가르치는 학생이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봤는데요. 어, 문제는 쉬워요. 문제는 크게 어렵지 않은데 고등학생이니까 시험은 이제 오십 분 본단 말이에요. 시험지만 열네 장입니다. 이게 비포지 있죠. 이렇게 좀 큰 거. 그걸로 열네 장이에요. 그리고 지문이 엄청 길어요. 그래서 시간 내에 그걸 다 읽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독해력이 없으면 이거를 시간 내에 읽지도 못해요. 문제는 쉽지만 독해력이 있어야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아이는 이제 자사고에 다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의 문제를 얘도 이제 가지고 왔는데, 아, 문제가 정말 기가 찹니다. 이게 수업 시간에 가르치는 지문이 아니라 처음 보는 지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보면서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이런 문제를 풀려면 중학교 때 하위권에 있는 아이들은 아예 들어오지 말라는 얘기구나. 어, 아무리 학습 분위기가 좋고 하다고 하더라도 아이가 따라갈 수 없는 그런 어떤 교육 상황이라면은 이거는 자사고 갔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아이를 지옥에 몰아넣는 거구나. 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됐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운동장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때와는 달라요. 여러분 때는 그냥 사교육 많이 받고 무조건 외우면 됐죠. 그래서 응답하라 천구백구십팔 그 드라마에도 보면은 그 선생님이 과외하는 거 나오잖아요. 거기 보면은 원소 기호 외우는데 막 노래로 불러가면서 이렇게 외우죠. 그죠? 예, 그런 것처럼 모르면 무조건 외웠습니다. 그러면 그게 시험에서 통용이 됐어요. 근데 지금은요, 외우는 것만 가지고는 통용이 안 돼요. 중학교 때까지는 돼요. 중학교 때까지는 외우면은, 어, 시험 점수를 잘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고등학교 가면은요, 전혀 통하진 않습니다. 이게, 어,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이 융합적인 사고력을 갖추고 독해와 논리를 활용할 수 있어야 문제를 풀 수가 있게 그렇게 나오거든요. 제가 나중에 그 실례들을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그게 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의 운동장은 돈과 정보 때문에 기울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 독해력과 논리력 때문에 기울어졌다. 자, 그러면 이제 답이 나왔죠. 여러분들이 아이를 어떻게 교육을 시킬 것이냐, 독해력과 논리력을 키우는 방향으로 공부를 시키면 돼요. 그거를 제가 이제 앞으로 계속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